잘라줘봐. 앞에 봐, 앞에 봐. 태양이 좀 더 빠르게. 무릎 돌리고. 팔치기도 같이, 팔치기도 같이, 팔치기 같이. 손 돌려줘, 돌려줘. 그렇지. 무릎 올려줘, 더 올려줘봐. 뒤꿈치가 대이면 안 돼. 무릎 돌려봐. 손 더 빼. 발가락 당겨봐봐. 발가락 당겨봐. 이렇게 당겨봐. 그렇지. 계속 당겨. 팔 앞뒤로 손 뒤로 더 빨리 빼줘. 더 빼고, 더 빼고. 무릎 돌리고. 무릎 돌리고. 자세 안 나온다. 돌려줘. 무릎 돌리고. 무릎 돌려봐. 앞에 봐. 눈 봐, 눈. 무릎 돌려봐. 종규 좋다, 종규. 동훈이 무릎 돌려봐. 무릎 돌리고. 손 올려야지. 손이 올라가야지. 손이 뒤로 뺄 때 빨리 빼봐. 빨리 빼봐. 뒤로 뺄 때 빨리 빼봐. 무릎 돌리고. 턱 당겨주고. 무릎 돌려주고. 빨리 할 필요 없고 때리내고 올릴 수 있도록 해봐. 옳지. 아유, 좋다. 옳지. 턱 당겨줘봐. 턱. 옳지. 무릎이 하나도 안 올라. 니, 니는 너무 느려, 느려. 옳지. 계속 그렇게 해봐. 그렇게라도 해봐. 옳지. 손도 못 잡아주고. 무릎이 더 올라가라. 무릎 올려줘. 때려내고. 팔 뺄 때 좀 더 빨리 빼봐. 빨리 빼봐. 옳지. 앞에 봐. 앞에 봐. 무릎 돌리고. 옳지. 무릎 돌려줘. 무릎 돌려. 팔치기도 같이. 손 돌리고. 자, 무릎 올려줘. 준영아, 오른다리 접어. 손 뒤로 더 빼야지. 더 빼야지. 옳지, 옳지. 앞에 봐, 앞에 봐, 앞에 봐. 손 뒤로 더 빼고. 옳지, 옳지. 무릎 돌려봐. 거기서 무릎 돌려봐. 같이 가자니까 지금, 지금 다 안 맞잖아. 무릎 돌려주고. 무릎 돌리고. 무릎 안 올라간다. 손이 안 올라간다. 손이. 손 더 빼고. 때려내자, 때려내자. 팔도 같이, 팔도 같이. 무릎 돌려주고. 상윤아, 팔꿈치가 더 앞으로 나갔다가. 그렇지. 발가락 당겨봐봐. 지훈아, 팔꿈치가 빠져야지. 태양아, 손이 뒤로 빠졌다가. 그렇지. 다리 접고. 원호야, 고개, 고개, 고개. 팔 앞뒤로, 팔 앞뒤로. 팔이 안 된다. 무릎 올리고.
다섯, 여섯. 손 더 빼고, 손 더 빼고. 턱 당겨주고, 앞에 보고. 왼팔 더 빼봐, 왼팔. 이랑이 턱 당겨봐. 무릎 올려주고. 무릎 더 올려봐, 더 올려봐. 무릎이 안 올라간다. 무릎 안 올라간다, 안 올라간다, 아무도. 팔치기도 같이, 팔치기 같이. 손 더 올리고. 무릎 더 올려봐봐. 무릎 더 올려봐. 많이 올려봐, 많이. 지면을 때려내고. 정호, 동규가 무릎을 자꾸 때리, 잘 때려낸다. 발을. 옳지, 손 더 빼고. 손도 올리고, 올리고 빼야지. 팔꿈치가 안 빠진다. 뭐, 뭐 썰고 있다, 지금. 팔꿈치, 배라니까. 팔꿈치 더 빼봐. 이만큼 빼봐. 더 빼. 올리고 빼. 턱 당겨줘봐. 동훈아, 턱 당겨라. 동규야, 조금 더 천천히 해봐. 여유있게 해봐. 여유있게. 그렇지. 팔치기 되나 안 된다. 팔 안 된다. 무릎 돌려, 돌려. 이 영상 한번 봐봐라. 어떻게 뛰는지. 턱 당겨줘봐. 윤서 턱 당겨줘봐. 때려내고, 때려내고, 다리 더 줬고, 무릎 돌려주고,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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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 올라가나. 턱 당겨줘. 무릎이 더 안 올라간다. 옳지. 늘려주라니까, 늘려주라니까. 나가, 조금 조금씩 나가. 조금 조금씩 나가봐. 윤서야, 손이 안 올라가잖아. 손, 손이 안 올라가니까 무릎도 안 올라간다. 팔 어떻게 되나, 팔. 무릎 돌리고, 무릎 올려봐봐, 올려봐봐. 턱 당기고. 무릎 돌리자. 상윤아, 얼굴 쪽, 왼손 얼굴, 얼굴 쪽으로. 발치기 안 된다, 태양이. 무릎이 안 올라간다니까. 무릎 돌려, 무릎 돌려. 무릎이 안 올라간다. 무릎 돌려줘. 손, 손밖에 안 올라가잖아. 팔꿈치가 나갔다가. 더 올리고, 더 올리고. 발치기 안 된다, 팔치기. 팔치기 안 된다. 무릎 올려주고. 무릎 돌리고, 돌리고, 돌리고. 상윤이 좋아. 더, 더. 상체 약간 앞으로 주고. 옳지. 팔꿈치가 빠지고, 팔꿈치가 빠지고. 옳지. 무릎이 안 올라간다, 지훈아.
출발. 무릎 올리고. 이랑이 발가락 당겨, 발가락. 손 올려줘, 손. 손이 올라가야지, 손. 무릎 올리고. 준영이 무릎 돌려. 손 뒤로 더 빼주고, 더 빼주고, 빨리 빼주고, 더 빨리 빼주고. 이랑이 무릎 안 올라간다. 팔치기. 팔치기도 같이, 팔치기도 같이. 무릎 올려, 무릎 올려. 무릎이 많이 올라가자, 많이. 손이 안 올라가자, 손이. 볼 쪽으로 올라가나. 턱 당겨, 돈이. 턱 당겨. 자, 요렇게 뛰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요렇게. 요렇게 뛰는 게 제일 좋아. 정호야, 무릎 더 올라가자. 무릎 안 올라간다, 무릎. 팔치기 되나? 팔치기 안 되잖아. 팔치기 안 된다. 손을 뒤로 빼야 돼. 손 뒤로 빼야 된다니까 손이 안 빠지잖아. 무릎 올리고. 요렇게 뛰면 안 됩니다. 무릎도 안 올라오고 하나도 안 올라오고 머리도 뒤로 제껴지고. 무릎 올려줘. 턱 당겨줘, 턱. 무릎 돌리고. 무릎이 안 올라간다. 무릎 돌려봐봐. 성훈이 무릎이 안 올라간다. 에이, 못 때린다잖아. 무릎 돌리고. 무릎 올려. 무릎 올려, 무릎 올려. 더 올려봐봐. 무릎 안 올라간다. 턱 당겨, 턱 당겨, 턱. 턱 다 들리잖아. 나머지 스무 개, 스무 개, 스무 개. 무릎 돌리고. 무릎 돌려.
손이 빠진다. 팔꿈치가 빠졌어, 지금. 팔꿈치가. 턱 당겨, 턱 당겨. 손 더 올리고, 무릎 돌리고, 좀 더 올리고, 무릎 돌려봐봐. 팔꿈치 백이십 도, 백이십 도 어디 갔어? 백이십 도. 백이십 도 어디 갔어? 이렇게. 백이십 도 안 보인다니까. 백팔십 도가 나온다니까. 옳지. 무릎 올리고, 거기서 무릎 올려봐. 손 더 빼주고, 백이십 도가 안 나와. 백이십 도. 옳지. 더 상체 더 앞으로 주고. 옳지. 팔, 팔 앞뒤로. 옳지. 거기서 무릎 올려주고, 무릎 돌리고, 더 때려내고, 무릎 돌리고, 팔, 팔 앞뒤로. 왼손도 올라가야 돼. 왼손. 발을 뻗으면 안 돼. 발 뻗으면 안 돼. 무릎만 올려. 팔. 옳지. 더 짧게 빠르게 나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. 무릎이 안 올라간다. 옳지, 옳지, 옳지. 거기서 무릎 올려주고, 뒤꿈치 대이면 안 돼. 뒤꿈치 대인다. 돌려주고, 팔 더 빨리 빼고. 옳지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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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무릎 올려줘. 거기서 무릎 올려봐봐. 빨리 안 뛰어도 돼. 무릎 올려. 팔 더 빼고. 옳지. 턱 당겨줘. 턱 당겨줘. 몸이 안 흔들리게. 얼굴에 힘 빼고. 팔 앞뒤로. 팔꿈치가 안 나간다니까. 팔꿈치 나갔다가. 그렇지. 더 빼고. 손도 올리고, 볼 쪽으로 올리다가 무릎 돌려주고. 뒤꿈치 대지 마. 손도 올리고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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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때려내봐, 때려내봐, 때려내봐. 더 때려내고. 팔도 같이. 옳지. 드라이브하고. 팔이 더 빨라야 돼. 상체가 너무 뒤집어져 있다. 앞으로 주고. 거기서 무릎 올려. 거기서 무릎 올려야 돼. 찍는다, 찍는다. 때려내자. 더 때려내자. 상체 앞으로 주고. 팔도 같이. 고. 옳지, 옳지, 옳지. 왼팔이 돌아가. 상체 약간 앞으로 줘. 더 줘봐봐. 발가락 당기고. 팔치기. 고. 무릎이 올라가야 돼. 무릎이, 무릎이 올라가야 돼. 더. 지면 더 때려내고. 백이십 도가 안 나온다, 팔이. 팔 앞뒤로. 더 빼주고, 더 빼주고. 상체 앞으로 줘라. 너무 뒤집어졌다. 고. 뒤꿈치 대이지 마라. 이거 뒤꿈치가 싹 다 대인단 말이야. 뒤꿈치 더 들어봐. 뒤꿈치 들어. 고. 스타트가 안 됐다. 스타트가. 턱 당겨줘. 턱 당겨. 팔치기도 같이.
출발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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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왼손 뒤로 더 빼주고, 왼손 더 빼고, 팔 더 빼고. 옳지. 무릎 올려. 무릎 자꾸 올려. 자, 출발. 턱 당겨줘, 턱 당겨줘. 더 당겨줘. 무릎이 올라와봐. 무릎 돌려봐. 무릎을 돌려봐. 팔 더 빨리 빼고. 출발. 상체 앞으로 주고. 팔이 빨라야지. 팔이 빨라야지. 더, 더. 팔 더 빠르게. 무릎이 올라가야지. 출발. 무릎 돌려줘. 왼팔이 돌아간다. 왼팔이. 상체 앞으로 더 주고 무릎을 돌려봐봐. 무릎 좀 더 올려봐. 오른팔 뒤로 빼. 어? 뒤꿈치 들어. 완전히 들어. 더 들어봐. 손 더 빨리 빼고 무릎 돌리고. 출발. 팔 앞뒤로, 팔 앞뒤로, 팔 앞뒤로. 손 더 빨리 빼주고. 무릎 돌리죠. 어. 이 팔치기가 이상하다. 팔 쪽으로 올라가라니까. 더 올라가. 무릎 올리고 조금이라도 올려봐. 무릎. 출발. 무릎 돌려봐. 돌려봐. 무릎 돌려봐봐. 턱 당겨야지. 거기서 턱 당겨주고 무릎 올리고. 출발. 팔 앞뒤로. 더 앞뒤로. 팔 빠르게 해봐. 팔 더 빠르게 해봐. 더 빠르게 해봐. 팔 빠르게.